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이 119 구급대원들까지 춤추게 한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과연 그 노래는 어땠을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백년 살고 싶어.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겁쟁이 높은 빌딩은 시대지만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그림 같은 집을 짓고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풍년되어 여름이면 꽃이 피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겨울이면 행복하네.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백년 살고 싶어.
사랑하는 우리 아버님과 한백년 살고 싶어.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사랑해요.
함께 같이 산다.
아버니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멋진 퇴임을 축하하는 김다현 양의 예쁜 마음과 이를 흐뭇해하는 어버이의 감동의 무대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무대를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